뿌끄. 뿌끄 꾹꾹이. 뿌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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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꾹꾹이 꾹꾹이. 꾹꾹이 꾹꾹이. 꾹꾹이 해줘. 뿌끄.
익, 익. <laughs>
내가 나오면 올릴 수 없다고.
오빠 안 나오게 찍어.
어떻게 찍어? 뿌끄. 꾹꾹이 꾹꾹이. 오빠 마사지. 뿌끄 오빠 마사지.
뿌까, 뿌까, 윙크. 날 봐야.
우리 말 안 들려 지금.
언니랑 눈 좀 마주쳐 주겠니?
오랜만에 나와서 발바닥에 땀 났어 지금 얘.
<laughs> 개 귀여워.
긴장 좀 긴장.
뿌꾸씨, 산책 나온 기분이 어떠십니까? 눈 좀 마주쳐 주시겠습니까?
어, 화냈어 나한테.
<laughs> 아, <laughs> 토라졌어. 방금 오빠가 낸 소리야?
응.
<laughs> 놀랐네. 아구 무서워.